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hanabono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 SNS를 열심히 하고 있다가 발견한 피지 블랙헤드 관리 꿀팁을 한번 보고 정말 이게 될까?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직접 제 피부에다 해봤는데 결과는 대성공입니다. 저 지금 피부 되게 반질반질해 보이죠? 코도 진짜 반질반질해요. 그래서 이 꿀팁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특히 코에 있는 블랙헤드는 진짜 애물단지인 것 같아요. 분명히 난 블랙헤드 관리 잘 해준 것 같은데 다시 또 보면 껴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코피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눈썹 계속 이렇게 관리해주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코피지를 관리하려고 정말 많은 걸 해본 것 같아요. 뭐 스크럽제도 해보고 3단 코팩도 해보고 머드팩 같은 것도 해보고 새로 뭐 나온 거 있으면 다 써보고 녹여내는 타입도 <laughs> 써보고 피부과에서 막 아쿠아필도 받아보고 이 피지가 산소랑 닿으면은 끝부분이 이렇게 까매진다고 해요. 그래서 생기는 게 블랙헤드인데요. 제가 이 글을 보고 피지 블랙헤드 관리를 해주고 나니까 뭔가 다시 블랙헤드 관리를 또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긴 하지만 그 블랙헤드를 막 일주일만 지나도 다시 들어차던 때랑 다르게 좀 발생하는 빈도수가 띄엄띄엄해지는 그런 효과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3단계를 기억해주세요. 불려주고, 빼주고, 속여줘라.
첫 번째 단계는 피지를 불려라. 거품이 풍부한 폼클렌징 그리고 미지근한 물을 사용을 해서 피지를 불려주세요. 모공은 열리고 닫히는 개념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고온에 닿으면 안면 홍조의 위험이 있다고 해요. 앞면은 오돌도돌 엠보싱 면이고요. 각질이나 피지를 케어해줘요. 뒷면은 매끈매끈. 엠보싱 면을 사용을 해서 코를 포함한 얼굴 전체 모공 속 각질을 녹여줍니다. 제주 탄산수 성분이 피부를 자극 없이 관리해주는데요. 이번엔 매끈한 면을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촉촉한 수분감을 주세요. 필링 패드로 각질 정리뿐 아니라 코피지를 불려주는 용도로도 사용을 했어요. 한 장 더 꺼내서 매끈한 면을 코에 닿게 해주고 코 모양에 맞게 맞춰서 올려줍니다. 이대로 10분 정도 두면 코피지가 야들야들해지면서 옆으로 퍼지게 된다고 합니다. 10분 정도 올려주고 코피지를 불려줍시다. 갈 길을 잃은 저의 손. 10분을 의미하는 겁니다. 안녕, 나는 소독한 면봉입니다. 면봉은 소독약 사가지고 하면 되는데 소독약 얼마 안 합니다. 블랙헤드 본격적으로 이제 짜줄 시간.
필링 패드를 이용해서 잘 불려진 피지는 조금만 눌러도 이렇게 잘 나와요. 오, 피르가즘 대박이죠? 제주 탄산수 딥필링 패드로 이렇게 잘 불려진 피지를 살짝살짝 짜줍시다. 잘 불려진 피지는 이렇게 조금만 눌러도 피지가 나와요. 진짜 시원한 장면을 보고 계시죠? 네, 이게 다 잘 불려진 피지들입니다. 별로 힘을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쑥쑥 나와요. 엄맨 튀어나온 피지들을 면봉으로 제거해줘 뺨! 박준영체로 읽어주는 센스. 오늘 열일한 면봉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세요. 면봉 색깔이 변했어요. 이번에는 화장솜에다가 이제 에센스나 크림을 듬뿍 묻혀주세요. 사용하고 계시는 제품 아무거나 바르셔도 됩니다. 치덕치덕 양을 좀 많이 묻혀주시고요. 반반 무만이가 생각납니다. 네. 냉동실에 넣고 한 10분 정도 두면은 매우 차가워지는데요. 코피지 짜기 전에 저는 미리 넣어뒀습니다. 세 번째, 속여라! 차가운 화장솜을 코 위에 올려주고 속여주는 단계예요. 모공 속 피지가 빠져나가면 빈 곳을 채우기 위해서 또 피지를 생성하겠죠? 그래서 그 자리에 에센스나 수분크림 등을 덮어서 피지가 잘 채워져 있음을 대신 속여주는 겁니다. 역시나 10분 정도 두세요. 10분 정도 뒤에 떼어내고 툭툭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주면 됩니다. 톡톡 찹찹찹 정성껏 흡수를 시켜주세요. 얼굴 전체에 마무리로 크림을 발라줍니다. 코만 튕겨주면 좀 섭섭하잖아요. 그쵸? 각질과 블랙헤드가 제거되어서 매우 매끈해졌어요. 그리고 빼주고 속이는 3단계를 기억하면 당신도 블랙헤드 전문가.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피지가 형성되는 게 좀 더 천천히 된다고 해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피지 녹이는 단계에서 제 나름대로 추가를 해봤습니다. 필링 패드로 한번 녹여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필링 패드로 녹여봤는데 코 부분 블랙헤드 관리하는데도 좋지만 뭐 이마나 볼 같은 부분에도 슥슥 닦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날에 화장이 훨씬 더 잘 받아요. 그래서 한번 더 따라서 해보시려는 분들은 필링 패드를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3단 코팩을 한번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시간을 정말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저는 코피지를 이렇게 짜는 그 시간에 크림에다가 화장솜 이렇게 묻혀가지고 냉동실에다 넣어두고 코피지 짜는 시간에 얘를 이제 넣어두는 거죠. 그리고 다 짜고 나면은 얘를 가져와서 덮어주면 되니까 시간이 3단 코팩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질 급한 저는 매우 만족을 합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코피지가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보인다는 거. 그게 진짜 쾌감이 장난 아닙니다. 오늘 hanabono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를 잊지 마세요. 그리고 저한테 궁금하신 점, 요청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오늘처럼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오일파이터 hanabono를 유튜브에서 검색해주세요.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서도 hanabono를 만날 수 있어요.